일본의 신학자 우찌무라 간조에게는 모태신앙으로 꾸준히 교회를 다니는 미요코라는 딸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식사 시간에 신앙에 관한 대화를 하다가 간조는 딸에게 엄중한 경고를 했습니다. 아빠와 한 시간이 넘는 대화 동안 너는 계속해서 남의 흠만 잡는 이야기를 했단다. 아빠가 보기에 네가 아직 구원받지 못한 것 같구나. 죄에 대한 진심 어린 회개가 없는 크리스찬은 진정한 크리스찬이 아니란다. 난 잘못한 게 없어요. 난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라는 생각이 남아있다면 제대로 된 회개를 하기 위해서 먼 길을 가야 하는 상태야. 오로지 은혜로 살아간다는 생각이 들어야만 겸손한 마음이 생겨 다른 사람의 죄를 비판하지 않고 진정한 의미의 용서를 할 수 있게 되는 거란다. 얘야, 내가 이렇게 말해도 너는 듣기만 할 뿐 이 사실을 체험할 수는 없으니 제발 예수님을 체험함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자꾸나. 진정한 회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함으로 시작됩니다. 나의 모든 것을 드러내고 고백하는 눈물의 변화는 지식이나 가르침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시청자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함으로 우리의 죄를 주님께 자백하고 은혜를 간구해보면 어떠실까요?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 절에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여, 변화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마태복음 삼 장 칠 절로 구 절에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주님, 죄를 짓는 것도 비참하고 아픈 일이지만 묵과하고 회개하지 않는 죄가 더 큰 죄인인 것을 압니다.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을 주시고 새롭게 하옵소서. 회개하고 오늘로부터 회개에 합당한 생활의 열매로 살게 하시고 영적인 자존감이 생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의 권세를 덧입혀 주옵소서. 회개할 때마다 새롭게 하시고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삼서 이 절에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회개하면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